에스겔 29장 1절에서 21절 애굽이 받을 심판.
열째 열째 달 열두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온 애굽으로 얼굴을 향하고 예언하라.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바로 왕이여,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에 누운 큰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다 하는도다. 내가 갈고리로 네 아가미를 꿰고 너의 강의 고기가 네 비늘에 붙게 하고 네 비늘에 붙은 강의 모든 고기와 함께 너를 너의 강들 가운데에서 끌어내고 너와 너의 강의 모든 고기를 들에 던지리니 네가 지면에 떨어지고 다시는 거두거나 모으지 못할 것은 내가 너를 들짐승과 공중의 새의 먹이로 주었음이라. 애굽의 모든 주민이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갈대 지팡이라. 그들이 너를 손으로 잡은즉 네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어깨를 찢었고 그들이 너를 의지한즉 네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허리가 흔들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칼이 네게 임하게 하여 네게서 사람과 짐승을 끄는즉 애굽 땅이 사막과 황무지가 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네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만들었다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와 네 강들을 쳐서 애굽 땅 믹돌에서부터 수에네 곧 구스지경까지 황폐한 황무지 곧 사막이 되게 하리니 그 가운데로 사람의 발도 지나가지 아니하며 짐승의 발도 지나가지 아니하고 거주하는 사람이 없이 40년이 지날지라. 내가 애굽 땅을 황폐한 나라들 같이 황폐하게 하며 애굽 성읍도 사막이 된 나라들의 성읍같이 40년 동안 황폐하게 하고 애굽 사람들은 각국 가운데로 흩으며 여러 민족 가운데로 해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40년 끝에 내가 만민 중에 흩은 애굽 사람을 다시 모아내되 애굽에 사로잡힌 자들을 돌이켜 바드로스 땅 곧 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라. 그들이 거기에서 미약한 나라가 되되 나라 가운데에 지극히 미약한 나라가 되어 다시는 나라들 위에 스스로 높이지 못하리니 내가 그들을 감하여 다시는 나라들을 다스리지 못하게 할 것임이라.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의 의지가 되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족속은 돌이켜 그들을 바라보지 아니하므로 그 죄악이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27째 첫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군대로 두로를 치게 할 때에 크게 수고하여 모든 머리털이 무질러졌고 모든 어깨가 벗어졌으나 그와 군대가 그 수고한 대가를 두로에서 얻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 땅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넘기리니 그가 그 무리를 잡아가며 물건을 노략하며 빼앗아갈 것이라. 이것이 그 군대의 보상이 되리라. 그들의 수고는 나를 위하여 함인즉 그 대가로 내가 애굽 땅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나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한 뿔이 돋아나게 하고 나는 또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입을 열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1절에서 16절 애굽이 받을 심판. 이스라엘 백성들은 현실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 아닌 애굽을 선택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에게 애굽은 갈대 지팡이로 의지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애굽은 이스라엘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였고 오히려 상처를 남겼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힘과 세상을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시며 애굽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북쪽에서 최남단 지역까지 애굽의 모든 지역이 황무지가 될 것이며 애굽 사람들은 흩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것으로 유혹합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 안에만 소망이 있습니다. 어려움을 만날 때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하나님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갈대 지팡이에 속지 말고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17절에서 21절 느부갓네살이 애굽을 정복하리라. 하나님은 애굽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넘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두로와 애굽이 연합하여 바벨론에 대항하여도 바벨론을 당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당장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실을 바라보며 실망하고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하늘을 바라보며 소망을 품어야 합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방법으로 바벨론을 사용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돌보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느껴질 때 겸손하게 기도하면 기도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항상 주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힘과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